안녕하세요. 제멀왕 준경쌤입니다. 제멀 운동법에 대해서 오늘 강의를 할 텐데 같이 나온 저희 시범 조교 인사 한번. 안녕하십니까. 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도약 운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도약할 때 도약 원투편에도 나왔듯이 골반을 활용해서, 골반 움직임을 활용해서 햄스트링, 그리고 대둔근, 그리고 허리와 복부까지 써서 도약하는 방법, 큰 근육으로 강하게 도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오늘 드릴 거고, 두 번째로는 리듬, 팔과 다리가 리듬이 일치해야 되는데 리듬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 거고, 세 번째가 오늘 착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릴 건데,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고, 자, 이제 자세를 한번 도약 자세, 도약 원투에 나온 자세 한번 잡아볼게요. 자, 도약 원투편에 나왔듯이 엉덩이가 뒤로 쭉 빠져 있어야 돼요. 지금 보면 정강이 각도 있죠. 정강이 각도가 바닥에서 수직이랑 가까울수록 좋은 자세예요. 자, 수직이랑 가깝게 해주되 뒤로 중심이 넘어가지 않게 앞으로 중심 잘 잡아주고 밸런스 운동이 잘 되면 여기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반동을 줄 거예요. 그래서 반동을 주면서 근육과 우리가 소통할 줄 알아야 돼요. 대퇴 사두근 앞쪽보다는 대퇴 이두 쪽이랑 대퇴 사두 윗부분, 상단 부분, 대퇴 사두 상단 부분, 대퇴 이두, 그 다음 대둔근, 엉덩이죠. 엉덩이, 그리고 허리, 그 다음 복근까지 이렇게 단단하게 코어라 그래요. 코어를 단단하게 해주고 위아래로 반동을 줄 거예요. 자, 이렇게 반동을 주면서 밸런스 잡아주는 훈련을 하세요. 그리고 자, 이게 익숙해지면 제자리에서 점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자리 bounding을 할 건데, 자, 제자리에서 근육을 느끼면서 항상 대퇴사두 앞쪽보다는 항상 뒤쪽, 대퇴사두 위쪽과 엉덩이, 햄스트링을 집중하면서, 자, 계속 진행할게요. 힘들어도. 자, 오케이. 자, 제자리 bounding이 됐으면 그 다음에는 도약 2에서 나왔듯이 앞으로 이동하면서 하는 거예요.
3, 2, 1.
자, 앞으로 50cm에서 가능하면 50에서 1m 정도 진행하면서 뛰어볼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릎이 나오지 않게 수직이랑 가까운 상태로 코어를 사용해서 점프를 뛰어주는 거예요. 익숙해지면 그 다음부터는 저희가 1m 50cm에서 2m까지도 뛸 수 있어야 돼요. 도약 각도도 되게 중요한데, 자, 도약 각도. 이 빨간 선부터 지금 여기 있는 빨간 선까지가 2m거든요. 카메라면 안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2m예요. 네, 보이시죠? 자, 이때도 도약할 때도 무릎이 뛸 때 이제 저희가 기울기를 주고 앞으로 뛰기 시작하잖아요. 이렇게 뛸 때 여기 펴고 여기 자세만 보여. 자, 도약할 때 이런 식으로 앞으로 나갈 때 무릎이 바닥이랑 가까워질수록 안 좋은 자세예요. 그래서 무릎 같은 경우 정강이 각도를 바닥에서 45도 정도 유지해주면서 도약을 해주는 게 좋거든요. 자, 거기에 주의하면서 무릎이 바닥이랑 가까워지지 않도록 45도 엉덩이 써서 점핑. 자, 2m까지 한번 떼볼게요. 도약 각도는 45도보다 사실 55도 정도라 생각하는 게 더 편할 수 있어요, 운동하기는. 자, 지금 2m 7cm 정도 뛰었어요. 자, 뛸 때 순간적으로 이렇게 강한 힘을 내주려면 저희는 무조건 대퇴사두보다 대퇴사두 앞쪽, 무릎 근처에 있는 근육보다는 무조건 대퇴사두 위쪽, 대퇴 이두, 대둔근, 엉덩이랑 <laughs> 허리, 복근까지 활용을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3, 2, 1.
자, 도약 1, 2를 꼭 보셔야 돼요. 그래서 도약 1, 2를 꼭 보셔야 되고, 이렇게 해서 도약을 처음에 큰 근육 쓸 수 있게 bounding 연습해주고 제자리 점프까지 해주고 bounding 점프가 되면 이렇게 점점 거리를 넓혀서 큰 근육을 써서 기록을 한 2m 정도, 190cm 정도, 남자 기준으로 190cm 정도 목표를 해주시면 좋고, 여자 기준 같은 경우는 140cm 정도, 140cm 정도는 여자들 뛰어야 돼요. 여자들도. 그 다음에 이제 팔치기로 넘어갈게요. 잠깐 쉬고 갈게요. 자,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수업을 잘 받아들이려면 제가 강의 올렸던, 영상 올렸던 도약 1, 2편을 꼭 한번 보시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일단 도약 거리부터 만드세요. 그래서 첫째 날은 밸런스 훈련을 하면서 제자리 bounding 연습을 하세요. 무릎이 나오지 않게. 자, 이게 안 좋은 예거든요. 무릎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bounding은 좋지 않아요. 무릎을 가만히 두고 골반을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bounding을 먼저 만드시고, 앞뒤로 밸런스를 잘 잡아주시고, 제자리에서 점프까지 둘째 날 정도 만들어주시고, 점프 뛸 때 무조건 허리, 척추 기립근 같은 경우도 허리가 이렇게 풀리지 않도록 허리 딱 잡아주시고 복근도 힘 주시고, 그렇게 해서 저희가 코어 사용을 해서 점프를 뛸 수 있어야 하거든요. 제자리 bounding 점프까지 이틀까지 해주시고 3일째부터 50cm에서 1m 정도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3일차, 4일차까지는 앞으로 나아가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앞으로 나아가 주시고, 자, 그게 익숙해지면은 1m에서 1m 50cm씩 앞으로 나아가주는 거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무릎 나오지 않게.
자, 골반을 사용해서 이렇게 점프를 1m에서 1m 50cm까지 만들었으면 그 다음부터 이제 기록을 좀 재기 시작하고, 골반과 큰 근육 활용한 점프를 뛰게 되면, 그리고 복근과 코어, 허리까지 다 같이 써주게 되면 남자 같은 경우는 2m, 여자 같은 경우는 140cm 다 뛸 수 있거든요. 더 활용해서, 자, 지금은 제가 215 정도 뛰었는데 너무 많이 나갔죠? 자, 2m 정도. 그리고 190cm까지만 해도 괜찮아요. 자, 이게 되면은 제멀은 거의 자동적으로 만점이 나와요. 팔치기까지 써주면. 그래서 자, 이제 팔과 다리 리듬 훈련인데 5일째부터 6일째까지 또 이틀 같은 경우는 자, 이제는 bounding에다가 팔을 섞어주는 거예요. 제자리에서 팔을 써주는 거예요. bounding에다가 팔까지. 그래서 리듬감을 익히는 거예요. 리듬감. 자, 이렇게 리듬감을 익혀주고 그 다음에 이게 익숙해지면 제자리 점프까지. 제자리 점프. 자, 제자리 점프가 잘 되면 이제 8일차, 9일차 같은 경우는 제자리 점프에서 뛰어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까 도약 점프했듯이. 그래서 자, 이렇게 제자리 점프까지 해주시고, 자, 이 운동은 뭐든지 10개 5세트에서 10개 8세트 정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자, 여기까지 익숙해지고 잘 되면 그 다음에는 저희가 박스를 뛰는 거예요. 그래서 50cm 정도 준비를 해주시고, 자, 이렇게 50cm 정도 되는 박스 위에 지금 했던 것들을 활용해서 뛰는데 한 1m 정도, 남자 1m, 여자는 70cm 정도 거리를 두고 박스에 올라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반동 주다가 잘 되면 다시 하나, 둘. 1m가 잘 되면 10cm 뒤로 가서 도전. 그 다음에 10cm가 또 잘 이루어지면, 점프가 되면 10cm 더 뒤로 가서, 자, 이렇게 해서 조금씩 거리를 넓혀 나가는 거예요. 11차부터는 이 거리를 넓혀 나가시도록 하세요. 그래서 나중에는 1m 50cm 정도에서 50cm 위에 있는 박스를 올라갈 수 있으면 충분히 만점이 나올 수 있어요. 지금 이 거리는 제가 볼 때 한 1m 80cm 정도 되거든요. 이 정도를, 자, 이런 식으로.
점프와 이렇게 팔을 연결시켜 주려면 리듬감이 되게 중요해요. 이 리듬감은 생명이에요. 그래서 지금 도약을 제대로 하자, 그리고 리듬감을 잘 하자 이거고, 세 번째가 이제 착지인데, 자, 일단은 그 전에 하프 점프를 해볼 거예요. 하프 점프가 뭐냐면 제가 만든 건데, 여기 보시면 이게 240이에요. 이 칸이 240이고 250, 260이에요. 착지 자세 생략하고 박스 점프 하듯이 박스 위에 올라갔던 동작으로 저희가 착지를 해볼 거예요. 일단 접는 자세나 상체를 숙이는 이 착지에 관련된 동작들을 하지 않고 240 정도를 뛰어줄 거예요. 자, 팔을 쳐서 자, 이렇게 해서 지금 235 정도 뛰었거든요. 자, 이렇게 착지 자세를 지금 섞어주지 않고 다리를 뻗거나 뭐 머리를 많이 숙이거나 하는 이런 착지 자세를 쓰지 않고 지금 235 정도를 뛰었는데, 자, 이 상태에서 자, 한번 여기 그냥 제 무릎에 앉아 보실게요. 앉아보고, 자, 머리를 조금 숙여주고 발을 살짝만 뻗어주면 70 정도까지 뛸 수 있는 거리가 확보가 돼요. 성인 발 사이즈가 신발로 따지면은 28cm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 자세에서 발만 뻗어줘도 28cm 이상은 상승하기 때문에 만점 기록에서 30cm 정도 빼는 거예요. 한 25cm 정도? 약 240 정도만 뛰게 되면 무조건 만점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자세로 240을 뛰어주고 한 번만 더 뛰어볼게요. 하프. 조교님들 몇 명 더 투입. 40만 뛰어볼게요. 40. 240. 시작. 자, 240 이렇게 뛰면 되고, 이 자세에서 착지만 섞어주면 발이 살짝, 자, 270까지 충분히 가능한 자세거든요. 자, 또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범. 자, 35. 다시 뛸래? 좀 창피하다, 야. 45? 45? 자, 이렇게 해서 착지 자세를 생략한 자세로 박스 점프 뛰듯이 그대로 날아가서 그대로 다리를 조금 편 상태로 의자에 앉듯이, 자, 이렇게 착지를 일단 해줄게요. 접는 과정에서 힘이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시작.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착지했을 때 이런 자세가 됐잖아요. 여기서 살짝 발목만 꺾어줘도, 자, 이런 식으로 270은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힘이 들어가지 않게 하는 게 일단 제일 좋아요. 공중 자세에서 힘이 들어가면 절대 안 되고. 자, 한 명 더 갈게요. 자, 40 가볍게 한번 띄워줄게요. 40까지만. 아, 진짜. 다시 뛰어.
아, 너 가. 집에 가. 자, 이렇게 하프 점프를 해봤는데 하프 점프가 익숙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착지 훈련을 같이 병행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착지만 섞어주는 거예요. 다리 펴고 서주세요. 다리 펴고 서주고 무릎 손 해주시고 있다가 팔만 45도 해주시고 박스 위에 올라가 있는데 그 상태에서 착지만 섞어준다 생각하고 박스 위에서 착지한다 생각하고 머리를 숙여주면서 무릎을 겨드랑이에 대주는 거예요. 겨드랑이. 상체도 물론 같이 숙여줘야 되고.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자, 이때는 1m 정도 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지금 골반이 위로 도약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그냥 낙하한다 생각하고 위에서 낙하한다 생각하고 무릎이랑 겨드랑이만 대주는 거예요. 다시. 자, 최대한 붙여서 착지할 수 있도록. 다리를 과도하게 힘줘서 앞으로 뻗으려고 안 하셔도 돼요. 아직은. 앞으로 무게중심 줘서 기울이다가 겨드랑이만 붙여주면 돼. 자, 붙여주면 되는데 이때 또 주의할 점, 무조건 골반이 위로 상승하지 않도록 그냥 낙하하듯이 다리 펴고 무게중심 주다가 겨드랑이랑 무릎만 붙여주세요. 아직은 뻗지 마세요. 자, 이것도 10개씩 한 5세트에서 8세트 정도 진행을 해주시고, 이게 잘 된다. 이게 잘 되면 발 뻗어주는 동작을 이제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발만 뻗어서 차주는 거, 킥 해주는 거예요. 킥. 킥해서 손바닥을 쳐주는 거예요. 손바닥. 그래서 이 자세, 준비 자세는 엉덩이를 무릎 높이까지 내려주고 여기서 앞으로 한 30cm 정도 나아가면서 차주는데 위로 상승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도약하지 않도록. 위로 점프 뛰지 말고 앞으로 나가면서 손으로 발만 쳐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뒤꿈치부터 땅에 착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되시고, 제가 뭐 조만간 또 빠르게 향상할 수 있는 팁들을 몇 가지 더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기까지 오늘은 설명을 드리고, 뒤에 자, 오늘 그 카메라맨부터 해서 수고하셨습니다. 저 뒤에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화이팅!
Can I take you there?